안녕하세요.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. 오늘은 수원지방법원 이천이십사 타경 칠천칠백이 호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하갈동 삼백팔십삼 번지 소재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의 시더스 프리미엄 힐 제이 동 사 층 제사백이 호 전용면적 십구 점 삼오 평 대지권 이십구 점 팔사 평의 다세대 주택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. 본건의 감정가는 육억 오천사백만 원이고 도래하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사일 사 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삼십사 퍼센트인 이억 이천사백삼십삼만 원입니다. 본건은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하갈동 기흥호수공원 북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단독주택, 아파트 단지, 다세대주택 및 다가구주택 등이 혼재하는 일반 주거지대로 주변 환경은 보통입니다. 본건은 남동측으로 노폭 약 오 미터 내외의 아스팔트 포장도로에 접하여 차량의 진출입이 가능하며 인근에 노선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제반 대중교통 이용 여건은 무난합니다. 본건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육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, 철근 콘크리트 지붕, 지하 일 층, 지상 사 층의 시더스 프리미엄 힐, 제이 동 사 층 제사백이 호이며 외벽은 석재 붙임 마감이고 내벽은 벽지도배 및 일부 타일 붙임 등 마감이며 창호는 샤시 창호 마감이고 방 세 개, 주방 및 식당, 거실, 욕실 및 화장실 두 개, 드레스룸, 다용도실, 발코니 등으로 이용 중인 다세대 주택입니다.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설비 및 급배수 설비, 도시가스에 의한 개별 난방설비, 승강기 설비, 화재 탐지 및 소화전 설비, 주차장 시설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. 본건은 자연 녹지 지역 내 완경사지를 등고평탄하게 부지 조성한 부정형 토지 위에 지하 일 층, 지상 사 층의 시더스 프리미엄 힐 제이 동 사 층 제사백이 호입니다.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제반사항을 확인 바라오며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. 위 매각기일에 경락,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